예수와 석가에 반하는 중간자. 며칠 전 집 근처 공원을 걷다가 ip사귀 너머로 흘러나온 낯선 목소리가 내 신발을 붙잡았습니다. 친절한 얼굴의 사람들이 예수의 말씀을 전하고 있었고 나에게 말을 거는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목자와 양들의 비유를 간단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그들은 망설이지 않고 답했습니다. 목자는 곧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양은 바로 우리 인간들입니다. 그렇다면 당신들의 교회 목사는 목자인가요? 양인가요? 우리 목사님께서는 하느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특별한 분이시기에 목자와 양 사이의 중간자적인 위치에 계십니다. 그 말에 나의 등줄기로 소름이 돋았습니다. 중간자라고요? 반은 신이고 반은 인간이라면 일그러진 존재 아닙니까? 나는 오래전부터 신약 성경, 그 중에서도 예수의 직접적인 말이 담긴 구절만을 경전으로 인정하여 왔습니다. 예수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이니라. 너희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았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이는 신 앞에서 모든 인간은 평등하며 기름 부으심 또한 특별한 누군가에게만 주어지는 은총이 아니라 모든 신자에게 공평하게 주어진다는 뜻입니다. 예수께 이르는 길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고 그 길 위에 중간자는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디도서, 베드로전서, 바울서신 등 예수의 입에서 나온 말이 아닌 초기 교회 운영을 위한 해석과 지침들이 곳곳에 스며 있습니다. 이들은 목사, 장로, 집사라는 이름의 권위를 정당화하고 순종을 요구합니다. 나는 예수의 평등사상에 어긋나는 말은 전승의 왜곡이거나 인간의 욕망이 덧칠한 흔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의 평등 사상에 깊이 공감하는 나는 교황, 신부, 목사 같은 직책은 특권이나 계급이 아니라 오직 섬김의 책임만을 의미한다고 믿습니다. 그 어떤 직책도 예수와 신자 사이를 대체하거나 대표할 수 없습니다. 예수는 말했습니다. 맡은 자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충성이니라. 직분을 맡은 자는 신자들을 섬기며 교육, 상담, 공동체 유지를 위해 봉사하고 충성해야 하는 의무만 짊어진 인간. 그들은 신자들보다 더 낮고 더 좁은 길을 걷겠다고 예수와 약속한 인간. 그들은 중간자가 아니라 그저 봉사자. 하지만 중간자라 불리는 순간 그는 예수에 반하는 존재가 됩니다. 직책자 중에 가장 가난한 신자보다 더 많은 재물을 품고 있거나 명령하는 자도 섬김과 봉사의 본을 배반하는 인간, 예수와의 약속을 위반한 인간, 양의 탈을 쓴 이리입니다. 석가모니 또한 열반에 들기 전 마지막 숨결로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자등명, 법등명. 스스로를 등불 삼고 진리를 등불 삼아 어둠을 건너라. 그 가르침은 부드러우나 단호했고 외부의 권위나 미신에 의존하지 말고 자신 안의 지혜로 길을 밝히라는 깊고 고요한 외침이었습니다. 따라서 석가와 불자 사이에도 중간자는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사찰엔 스님들이 발벗고 나서 기와의 금빛 재물에 역한 냄새를 뿌리고 연등엔 기복 미신을 흉측하게 물들이고 있습니다. 사찰인지 탐욕의 전당인지 나는 속칭 중간자의 말장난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그 인간이 내세우는 불평등하고 위선적인 종교 권위를 나의 낡은 신발로 짓밟아 버립니다. 진리는 늘 높은 제단이 아니라 낮은 곳에 머뭅니다. 그곳엔 권위도 직책도 없습니다. 다만 사랑의 눈빛과 형제라 부르는 낮은 음성만이 진리 곁에 나란히 서 있습니다.
예수와 석가, 두 위대한 스승이 한 목소리로 말했듯이 모든 인간은 평등하며 예수와 교인 사이에, 석가와 불자 사이에 중간자 따위는 없습니다. 지난 영상에 소개했던 중국 작가 위하의 작품 인생. 황제는 나를 불러 사위 삼겠다지만 길이 멀어 안 가려네. 자존감이 충만한 사람은 중간자 따위를 찾지 않고 어느 누구 앞에서도 굴종하지 않으며 오직 스스로의 품격으로 당당합니다. 감사합니다.